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축복 순복음교회, 아버지 하나님 멘토링복음방송 함께 협력하게 하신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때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비대면 예배로 아버지 모일 수 없는 이 상황에 아버지 하나님 축복 순복음교회 아버지 하나님 영상을 통하여 주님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복음의 나팔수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멘토링 복음 방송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주님 아버지 하나님 땅끝까지 주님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담임 목사님 김인혜 목사님을 세우셨습니다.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들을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여 전도하여 여기에 주여 차고 넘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마곡 이 지역에 아버지 하나님 불쌍하고 소외되고 어렵고 아버지 하나님 갈 길 몰라 헤매는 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밝은 빛으로 주님의 밝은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우리는 빛과 소금의 직분을 아버지 하나님 감당하지 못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로 역병으로 이 고난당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얘기하게 하시고 우리가 본인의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교회마다 부흥이 일어날지어다. 아버지 부흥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방송 선교사로 아버지 하나님 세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곳에 방송 스튜디오로서 아버지 하나님 아름답게 꾸며놓게 하신 하나님, 이곳에 아버지 바른 복음을 복음 오직 예수만 전하는 아버지 목사님들 사명자들을 아버지 보내주시고 아버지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창대하리라, 왕성하리라, 강성하리라. 주님 아버지 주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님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주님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사역할 때 주님 하늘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힘으로 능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성령의 영으로 아버지 하나님 잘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일가를 강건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이 영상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이라도 아버지와 격려받고 위로하고 아버지 일어선다면 우리는 그것만도 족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이 영상을 통하여서 주님께 돌아오는 그런 게 너무너무 우리 주님 앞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가진 것, 달란트, 은사, 재능을 아버지 마음껏 이 영상을 통하여 멘토링 복음 방송과 순복음 축복 방송, 여기 방송 스튜디오를 통하여서 주님의 크신 역사가 일어날 줄 믿고 감사드렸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드립니다. 아멘.